물론입니다. 아래는 SAF Auto 채널을 위한 2025 럭셔리 모터홈 RV에 대한 리뷰, 사양 및 기능을 다룬 800단어 분량의 한국어 영상 소개 문구입니다. SAF Auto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전 세계의 최신 자동차 기술, 럭셔리 차량, 그리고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2025년형 럭셔리 모터홈 RV에 대한 종합 리뷰를 통해 이 혁신적인 차량이 제공하는 성능과 편의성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형 럭셔리 모터홈 RV는 전통적인 RV 한계를 넘어서 고급 아파트 수준의 안락함과 첨단 기술을 갖춘 차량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외관부터 남다른 존재감을 발산하는 이 모터홈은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기반으로 세련된 곡선과 LED 조명을 통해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고급 알루미늄 합금과 탄소 섬유 패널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실현하였으며, 현대적인 black and white 투톤 컬러는 도시적 감성과 여행의 자유로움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강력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해 연비와 출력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대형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특히 자동 traction 조절 시스템과 8단 자동 변속기는 긴 여행 중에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600마력에 달하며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정숙성과 부드러운 가속을 유지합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진정한 럭셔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자동 슬라이딩 도어와 함께 조명이 탑재된 계단이 승객을 맞이하며, 거실 공간은 이탈리아산 가죽 소파와 천연 원목 마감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천장은 파노라마 글라스로 구성되어 자연광이 실내로 가득 들어오며 전동 블라인드를 통해 프라이버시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full size 냉장고, 인덕션 쿡탑, 스마트 오븐이 갖춰져 있어 여행 중에도 고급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침실은 호텔 스위트룸을 연상케 하는 넓은 공간에 퀸 사이즈 침대와 매립형 TV, 독립 냉난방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에는 대리석 타일, 고급 샤워부스, 스마트 거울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온수 공급은 태양광 패널과 외부 전력 모두를 통해 안정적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차량 전반에는 이어 기반의 스마트 홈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스마트폰 하나로 조명, 온도, 창문, 보안 카메라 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또 하나의 큰 장점은 외부 확장형 테라스입니다. 측면 벽면이 전자동으로 확장되며 작은 야외 거실처럼 변형되며 식물과 함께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힐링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과 리튬 배터리 시스템은 장시간의 자급자족 여행도 가능하게 해주며 외부 전력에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모터홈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진정한 의미의 이동식 주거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노마드와 럭셔리 캠핑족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이며 현대 기술과 편안함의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안 시스템 역시 강화되어 있어 지문 인식 도어락, 360도 외부 카메라, 자동 경보 시스템 등으로 안전한 여행을 보장합니다. 2025년 형 럭셔리 모터홈 RV는 모든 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디자인, 기술, 편의성, 자율성 어느 하나 빠짐없이 최고 수준으로 구현되어 있으며 도시를 벗어나 자연 속에서의 삶을 꿈꾸는 이들에게 완벽한 해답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와 같은 혁신적인 차량을 더 알고 싶으시다면 SAF Auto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최신 자동차 리뷰와 기술 트렌드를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